어, 노래 진짜 그 여리디 여린 사랑을이 저의 타이틀인데, 하, 정말 저도 이 노래 정말 제 노래지만 뭐 신곡이라서 좋다고 하기보다 정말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야, 갑자기 내가 좀 뭐야, 여러분들 갑자기 너무 좋아요가 지금 뭐야, 순식간에 한 백 개는 지금 나온 것 같아. 이야, 이만큼 많이 들어주셨다는 얘기겠죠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음, 음원 사이트에서 오랜만에 제 앨범이 오늘 이제 신곡이라고 해서 제일 메인 페이지에 올라와 있더라고요. 어, 정말 오랜만이라서 정말 기분 더 좋았고, 어, 팬분들이 아닌 또 이제 제 노래를 한 번도 듣지 못하셨던 분들도 어, 첫 페이지에 또 저의 또 자켓 사진을 클릭을 하며 바로 들으실 수 있다는 거. 하, 너무나 어, 감사하고 음, 기분 좋더라고요. 더욱더 많은 분들이 음, 이번 신곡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제 팬분들도 듣고 계시지만 음, 네이버 앱 메인에서 제 얼굴 보고 김재중이 오늘 뭐 하나, 이놈이 오늘 뭐 하나 정말 궁금해서 눌러보신 분들도 뭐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자면 저 오늘 새 앨범 나왔고요. 애요입니다. 앨범에는 총 네 곡이 수록돼 있고 타이틀곡 여리디 여린 사랑을, 그리고 바다의 시간, 라이프 서포트, 그리고 시크릿. 제목만 듣고는 좀 어떤 노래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. 궁금하시죠? 아, 저 채팅창에 글 쓰고 있었는데 노래 좋다. 아, 노래 좋다. 두 번째 트랙이 타이틀곡입니다. 여리디 여린 사랑을. 함께 할 때 좋았던 기억들이 있고 또 다시 돌아가고 싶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다는 슬픈 어, 심경을 담았는데요. 이 제목 듣고요. 어, 도대체 얼마나 여린 사랑이길래 여리디 여린, 여리디 여린. 이게 사실 그 저희가 인터넷상이나 아니면 그 핸드폰 패드에 그 여리디 여린이라고 하면 아마 빨간 주, 아, 그 메모, 그 메모 기능에서 그 한글이 조금 다 틀린 부분을 그 빨간 줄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잖아요. 여리디 여린이라는 표현은 사실 잘못된 건데 얼마나 여리길래 여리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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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린이야. 하, 정말 어, 굉장히 애절하고 음, 슬픈 어, 발라드 곡인데 이 노래는요 정말 지금 이 부분 하, 뭔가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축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가라앉는, 뭔가 굉장히 가슴 한 곳이 굉장히 무거워지고, 그 과거의 사랑이란 게 그냥 과거기 때문에 가볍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, 한편으로는 내 가슴 속에 마음 속에 정말 무겁게 죽을 때까지 자리 잡아도 되는 그런 사랑의 감정이란 건, 과거라는 건 있을 법한 것 같아요. 잊지 말아야 될 과거의 사랑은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어, 이 노래를 들을 때 여러분들이 실제로, 실제로 만약에 사랑을 하셨던 뭐 과거의 기억이 있다면 그 기억을 회상하면서 이 노래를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오히려 과거의 그 사랑을 회상하면서 장래의 내 미래에 다가올 또 사랑을 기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단지 슬픈 노래가 슬픈 뭔가 감정을 유발시키는 게 아니라 조금 더, 아, 이럴 때, 아, 그런, 아, 그, 과거에는 그런 감정으로 사랑할 때가 있었구나. 그런 내 자신이 있었구나라고 기억을 어, 되살리면서 새로 다가올 사랑을 뭔가 기대하는 어, 그런 희망적인 어, 감정으로, 마음으로 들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녹음할 때 생각보다 감정을 많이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노래를 했어요. 하, 뭔가 이 노래 들을 때 저는 요즘에 음, 수면용으로, 수면 유도용으로 이 노래를 자주 듣곤 합니다. 여러분들 자기 전에 이 노래 들으실 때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. 아, 노래가 벌써 끝나버렸네요.